이 자리를 들어서 좀 말씀드릴 것은 추락사고가 말이 그냥 추락사고지 너무나 다양합니다. 대규모 사업장에서 갱폼이 떨어져가지고 추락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 그러니까 저도 지금 그 추락 사고는 유형별로 지금 제가 일일이 보고를 받기 때문에 아, 요거는 왜 떨어졌지?
유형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이거는 왜 끼었지?
네.
이거는 왜 부딪혔지? 막 이런 걸 내가 이렇게 다 보고 있는데 충분히 예측되는 뻔한 추락 사고가 반복된다고 지금도.
네네. 그렇습니다.
아, 요건 요거만 있으면 통상적인 안전 조치만 했으면 안 떨어졌는데 예를 들면 안전대 미착용 그게 제일 문제더라고 보니까 높은 떨어지고 물론 그게 통째로 그냥 무너지는 경우는 대책이 없긴 한데 그 본인만 똑 떨어지는 거는 안전바를 사실 걸기만 했어도 안 죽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10월 1일부터는 사고가 안 나더라도 예방조치를 안 한 것만으로도 바로 의규 처리.
근데 그런 사고가 있다고 계속 지금. 그 법무부 장관도 아 이렇게 정말 이건 미필적 고의의 살인에 가깝잖아요. 그 뻔한 거는 좀 엄벌을 좀 해요.
근로감독관에 이제 전속 수사권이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청구하면 그 지금도 지휘할 수 있잖아요.
전담검사
지휘도 하고.
다 지정돼 갖고 각 지청마다 지금 같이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검경 수사권 조정하게 되면은 사경에 대해서 많이 지휘를 안 한다니까 좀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해도 좀 하라고 저희들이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건 나중에 일이고 지금은 아니잖아요. 아니 그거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 그거는 아직도 1년 후의 일이고 지금은 권한이 있으면 권한을 최대로
네네. 아니 지금 1차적으로 경찰하고 지금 전담검사에 다 들어가서 같이 재해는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 예외 없이.
아니, 딱 봐서 명백하다 이게 정말 조금만 조심했으면 안 죽을 사건인데 벌어지는 게 지금도 계속 되잖아요.
네, 연말까지.
그 말이 안 되지 않냐 이 말이 내 말은.
예.
이게 명색이 지금 무슨 경제 10대 강국이라는 둥 무슨 문화강국 그런 소리 하면서 어떻게 그 아주 사소한 안전조치를 안 해서 사람이 떨어져 죽는 게 반복되냐 말이에요. 그것도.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툭 하면 떨어져 죽어.
네, 연말까지 최선을 다해서 추락사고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건 진짜 기본 마인드에 관한 거예요. 그거 하면 회사 망한다 이런 생각해야죠. 남의 인생을 통째로 다 망가뜨리고 그걸로 돈 벌어먹고 하겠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게. 그러니까 기본적인 문화를 바꿔야 된다. 그래서 이거 하면 폐가망신한다 이런 생각 들게 해줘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법무부도 경찰도 노동부도 이거 너무 당연한 거를 이거를 계속 재발하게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나요? 지금 몇 달째 지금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데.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냥 벌을 줘요. 예측된데도 안 하면 빨리 그것도.
저희 뭐 어떤
아, 법원에 뭐 공식 요청을 하든지요.
수사 제대로 해갖고 저희들이 뭐 기소 신속하게 하고 기소에 중형 나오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점에서 뭐 소리 없게 하겠습니다.
저도 이게 뭐 웬만하면 인신구속 자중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긴 한데 엄히 신속하게 처벌을 해야죠. 위험 작업장은 예측된 작업장은 사고 안 나더라도 그냥 불시에 가가지고 다 처벌하라니까요. 그거 안 하고 하는 안전대 착용 안 하고 일 시키고 있는 작업장 발견하면 엄벌하라니까요.
알겠습니다.
아니면 정말 인원수 계속 늘려가 전 사업장을 다 지키시든지.